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라 그랬죠? 우상 숭배를 경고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했어요. 우상 숭배하면 제일 먼저 무엇이 생각납니까? 아, 만들어 놓은 신상들 앞에 기도하거나 절하는 것, 그것이 우상 숭배죠. 그런데 우상 숭배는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사실 어떤 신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는 것보다 우리들이 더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섬기는 우상들이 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 한 가지를 어제 아침에 생각해 보았어요. 조악한 신상 앞에 절하고 그 앞에 기도하고 또 그것을 섬기는 것 외에 또 다른 우상은 어떤 것이 있는가? 오늘 본문 다시 보시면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어떻게 하는 자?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 우리는 조각한 신상에 절하진 않아요. 적어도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자들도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섬기는 우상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것. 그 가운데 첫 번째가 뭐라고요? 돈, 물질이다라고 어제 아침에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니, 이 외에도 우리가 허무한 것인 줄 알지 못하고 자랑함으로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상이 되어버리고 만 것들이 있어요. 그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자녀입니다. 자녀는 정말 귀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선물 가운데 자녀보다 더 귀하고 아름다운 것은 없을 것이. 그런데 이처럼 귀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선물도 잘못하면 우상이 될 수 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죠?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다. 언제 그 귀한 하나님의 선물 자녀도 우상이 되는가? 아무리 내 자녀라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그것도 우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우리의 자녀들은 언젠가 우리의 곁을 떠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준비해야 돼요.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이하에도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자녀를 뭘로 비유하고 있죠? 전통에 가득한 화살.
화살은 왜 있는 것이죠? 멀리 쏘아 보내기 위해 있는 거예요. 결국 자녀를 왜 전통에 가득한 화살로 비유하고 있는가? 언젠가는 멀리 떠나 보내야 할 자이기 때문에. 이걸 알아야 돼. 부모는 언젠가 우리 곁을 떠나갈 수밖에, 자녀는 언젠가 우리 곁을 떠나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양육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다른 것을 위해 준비할 것이 아니라 언젠가 내 곁을 잘 떠나갈 수 있도록 준비시켜야 돼요. 이런 마음이 없으면 자녀도 결국 우상이 되고 자녀도 결국 헛된 자랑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또 한 가지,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우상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 쾌락이에요. 쾌락. 쾌락은 정말 허무한 것이, 잠깐 동안 나를 즐겁게 해주는 것 같은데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시간 동안 나에게 고통을 주는 것, 그것들이 쾌락이. 디모데후서 삼 장 사 절에 보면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우상 섬기는 자들의 대표적인 모습이죠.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기쁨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쾌락은 정반대예요. 잠깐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시간 동안 우리에게 큰 고통을 주는 것, 그것이 쾌락이다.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쾌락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것 우상이다. 인류 역사 가운데 인간들이 쾌락에 빠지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옛 신화에도 바카스 신, 비너스 신, 이런 신들은 다 쾌락을 상징하는 신들이었어요. 이런 것들을 멀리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굳이 자세히 설명하지 않아도 그래, 쾌락은 무서운 거야, 조심해야 돼, 알죠. 그런데 전혀 우리가 무서운 것이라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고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상이 되어 그것을 섬기는 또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지식입니다. 전도서 일 장 십칠 절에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 깨달았도다. 지식, 지혜. 지금 누가 한 말이죠? 솔로몬이. 너무 귀하고 아름다운 것 같은데 그것만큼은 절대로 나쁜 것이 아닐 것 같은데 솔로몬이 뭐라고 말해요? 이 세상 최고의 지혜를 가졌던 솔로몬이 그것조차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헛된 것이었다. 전도서 이 장 이십일 절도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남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다.
지혜와 지식과 재주도 다 헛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해요. 내 주머니에 있는 돈은 빼앗아갈 수 있어도 내 머리에 있는 지혜, 지식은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다. 정말 그럴까요? 전도서 구 장 십 절에 보니까 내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정말 그렇죠. 장차 들어갈 스올, 죽음 후에는 우리에게 지혜도 지식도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다 없어지고 사라져 버리고 말아요. 죽으면 다 끝이라는 것이. 우리가 어떤 사람의 생명을 빼앗아 버리면 그가 가지고 있는 지혜와 지식은 헛될 수밖에 없어요. 아니, 어쩌면 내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 때문에 내 생명을 빼앗기는 일도 있어요. 이런 일들이 너무 많이 있죠. 사람들이 사는 세상 가운데 어떤 사람의 지혜와 지식을 무력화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아니, 사람의 생명을 굳이 빼앗을 필요도 없어요. 어떤 사람의 지식이나 지혜를 이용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세뇌시키는, 그래서 그 사람의 지식이 전혀 다른 것이 되어버리게 하는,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해가 되게 만들고 마는 그런 일들도 많이 있어요. 지혜와 지식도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에 보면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고지식하다라는 말 많이 하죠. 그런 사람은 자기가 가진 지식이 우상이 되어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어떤 사람과도 온전히 사귀지 못하고 교제하지 못하는, 결국 자기가 가진 지식이 자기를 얽어매고 마는, 우리는 그런 사람을 고지식한 사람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지식도 허무한 것이, 오늘 유익한 지식이 내일 모레 항상 유익한 것이 아니, 언제 어느 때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수 있을 수, 될 수밖에 없어요. 아니, 그것이 오히려 내게 손해를 끼치는 일도 있어요. 그래서 전도서 십이 장 십이 절 솔로몬이 전도서를 마무리하면서 맨 끝에 뭐라고 말해요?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그런데 이런 지혜와 지식이 우리에게 우상이 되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잠언 구 장 십 절이 뭐라고 말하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다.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세상의 지식, 인간의 지식이 우리의 우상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참 지혜요, 참 지식이라는 것, 참 명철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아는 것이. 이것은 꼭 지혜와 지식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한 물질에도 자녀에도 쾌락에도 모든 것들에 해당이 돼요. 우리가 그것들을 아무리 사랑한다 할지라도 그것보다 하나님만 더 사랑하면 돼요. 그것보다 하나님만 더 높이면 돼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우상이 되지 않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우선주의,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 여러분이 혹시 돈을 사랑하고 싶습니까? 사랑하세요. 그러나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어떻게? 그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만 하면 돼요. 자녀를 사랑하고 싶습니까? 사랑하세요, 마음껏. 그러나 뭘 기억해요? 그보다 하나님을 더 앞세우기만 하면 돼요. 지혜와 지식을 여러분이 사랑하기를 원합니까? 사랑하세요. 어떻게 하면 돼요? 그 모든 것들의 근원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줄 알고 하나님을 더 경외하세요. 그렇게 하기만 하면 돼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을 더 사랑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더 우선하지 아니하면 모든 것들이 다 우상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 꼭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우선주의, 하나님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 먼저 경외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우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정한 선물들이 되고 그것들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축복이 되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